자, 미투온 문의하시면님 매수 시점에 대해서 문의하셨습니다. 미투온을 매수를 해야 되느냐, 일단 기본적으로 매수해야 되느냐, 매수 가능하냐 라는 걸 먼저 봐야겠죠. 미투온이라는 종목은요, 지금 위치상 제가 맥점을 세 개를 그려놨습니다. 오천칠백오십 원, 칠천칠백오십 원, 구천 원. 구천 원짜리는 뭐냐면 이 종목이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오월까지 해서 이십 일 위에 놀다가 이십 일 닫고 깨져서 하락이 나온다. 하나, 둘, 셋. 요 위치를 그려놓은 겁니다. 단기 기준 봤을 때 이십일선 밑에 빠진 다음에 추가 하락이 나와주고 완만하게 원형 바닥을 그려줬을 때 들어간다라는 겁니다. 지금 이 미투온을 잡을 위치일까요? 아닐까요? 제가 보기엔 잡을 위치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. 들어올렸다가 이평 살짝 깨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제 추가 하락을 통해 가지고 좀 더 밀어주면, 좀 더 무너지면이에요. 좀 더 무너지고 빠져가지고 이렇게 한 차례 두 차례 빠지고 해서 칠천 원이나 그 이하 정도까지 내려오고 난 뒤에 낙폭과대에서 접근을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들고요. 월봉상 그림 보시면 지난달에 위아래 파동을 통해서 구천 원 후반 만 원 근처까지 갔다 왔죠. 만 백 원까지. 이번 달도 두 달 동안에 뭐가 나옵니까? 이평선 저항을 받으면서 머리를 맞고 밀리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. 강한 하락, 순간 급락을 통해 칠천 원 초반 정도까지 밀지 않으면 매수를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지금 매수 포인트 아니라고 봅니다. 그래서 월봉, 주봉, 일봉, 분봉 형태 봤을 때 충분히 급락이 나오지 않으면 칠천 원 초반까지 무너지지 않으면 미투온의 경우는 매수할 포인트가 안 나온다고 봅니다. 모바일 게임, 게임, 가상현실 관련해가지고 종목 볼 수 있습니다. 브이알 관련해가지고 브이알과 에이알 합친 엠알이죠. 네. 융합현실이라고 하죠. 엠알 관련해가지고 그 글로벌 대기업들이 서비스를 진행하려고 한다. 관련해가지고 엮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, 수도 있지만 차트가 중요하다라고 있죠. 그런 중요한 차트의 영역 안에서 이 종목은 지금 하락이 나오고 좀 더 빠지고 눌러주고 떨어진 뒤에 꼬리를 잡아야 됩니다. 잘못 잡으면 잡자마자 무너져가지고 손실이 났다가 잘해야 본전 올라오고 플러스 나온 정도가 될 겁니다. 요거는 지금 현재 매수할 포인트로 다 보지 않습니다. 매수하지 않으시고 얘기했던 것처럼 급락이 나오면 육, 칠천 원 초반이나 칠천 원 이하까지 한번 뚝 떨어지면 그때 받치는 물량들 보고 나서 접근해볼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